맥북 프로 사용자라면 이 벨킨 오 in 일 USB C타입 멀티 허브 에이브이씨 공공칠 비티가 제공하는 뛰어난 확장성을 경험해보세요. 이 허브는 유에스비 C 포트 하나로 다양한 기기를 연결할 수 있어 작업 효율이 극대화됩니다.
Artlist dot i o.
아이폰 십오, 아이패드, 맥북 프로, 에어 등 여러 애플 제품과 완벽 호환되어 하나의 허브로 여러 기기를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컴팩트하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빠른 데이터 전송과 안정적인 연결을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 후기도 매우 좋아 이 제품 덕분에 작업이 훨씬 편해졌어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구매하시면 포토리뷰 작성 시 포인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